오늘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39장 1절부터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9장입니다. 이제 예레미야 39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네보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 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 길을 따라 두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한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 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권하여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랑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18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제가 같이 읽은 우리 예레미야 39장 1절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갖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갖자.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어느 때 감동을 받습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느 때 감동을 받습니까? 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지만은 특별히 가을이 주는 이미지는요, 그리움이지요. 그리움. 낙엽이 한 잎 한 잎 떨어지고 차가운 바람이 우리 옷깃을 스치면은 사람이 그립다. 그리움이, 그런 정서가, 그런 감정이 우리에게 밀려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 그리움이 절정에 이른 때가 뭐냐면은 바로 한가위가 있는, 추석이 있는 요 한두 주간이 아주 그리움의 절정이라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향도 그리움의 대상이지요. 또 고향 친구들도 얼마나 그리움의 대상입니까? 그리고 부모님들, 또 부모님이 돌아가신 성묘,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인간에 있는 그 그리움에 대한 어떤 발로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태영 기자가 이런 글을 썼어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좀 시작합니다. 세계무역센터 협회 부총재를 역임했던 이희던 장로가 지난 3일, 그러니까 9월 3일 62세의 일기로 이 땅을 떠났다. 2001년 9월 11일 9.1 테러 당시 비행기 테러를 당한 뉴욕 세계무역센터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그는 그 후 전 세계 한인교회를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전했다. 이 장로가 위암으로 별세한 이후 SNS의 추모 영상에는 수많은 사람의 댓글이 달렸다. 댓글을 보면은 하나같이 깊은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토로하면서 동시에 이 장로에게 한없는 사랑과 감사를 표현한 내용이었다. 이 장로의 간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 용기를 얻은 사람, 소명을 새롭게 한 사람 등 모든 이들이 이 장로에 대한 그리움을 토로했다.
이 장로는 이 땅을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예수 믿으면 천국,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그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면서 마지막 죽음 유언처럼 메시지를 전하고 이 땅을 떠났다는 거죠. 그는 짧다면 짧은 삶을 살았지만은 하나님을 위한 불꽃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장로 추모 영상 댓글을 보면서 참으로 그는 수많은 사람에게 그리움을 불러일으킨 그리움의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었다. 그러면서 우리는 누구를 그리워하는가를 생각해 보았다. 내가 도대체 누구를 그리워하지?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 장로뿐 아니라 그 청년 바보 의사로 불린 안수현, 믿음의 의사였던 장기려 박사, 나치에 대항했던 독일의 본회퍼 목사 등 이 땅을 떠났지만은 많은 이들에게 여전히 그리움으로 남아있는 분들이 있다. 내가 도대체 그리운 사람은 누구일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까 안수현 의사, 장기려 의사, 장기려 박사, 본회퍼 목사 같은 그런 분들이 마음에 떠올랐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들을 그리워하는 것은 그들의 생전에 이뤘던 업적 때문이 아니다. 그들 삶에 순백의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결국 보는 것은 그들이 지냈던 명함의 앞면이 아니라 명함의 뒷면이다. 우리 name card 주죠. 자기를 소개할 때쯤에는 그 명함 앞면에는 말입니다. 뭐를 했느니, 뭐를 하고 있느니, 뭐 이런 얘기 쭉 나오잖아요. 쭉 나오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보는 것, 그 한 인생을 보는 것은 명함의 앞면이 아니라 명함의 뒷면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참된 헌신과 사랑, 믿음, 따뜻한 인간다움 등을 보여줬다. 그것들은 명함의 앞면에 쓰이지 않지만은 시간이 갈수록 빛을 발하는 것들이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리움을 남긴 사람들의 삶을 보면 답이 나온다. 이런 글이에요. 그러셨죠? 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죠? 목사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러면은 내 마음속에 그림으로 남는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왜 그 사람이 내 마음속에 그림으로 남을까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뤄놨던 것, 그런 직위들, 이게 이제 명함 앞면에 기록되는데, 사람은 명함 앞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명함 뒷면, 그 사람의 인간성, 그 사람의 따뜻함, 사랑, 믿음, 어떤 대상을 향한 헌신, 이런 걸 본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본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 교회를 떠나갔던 많은 선배들 보면서 아무개하며 그림으로 남는 분들을 보면은요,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 그것보다도 어떤 그 진정성, 오늘 이분은 뭐라고 하냐면 순백의 진정성이라 한 걸 했는데, 이런 것들을 보여준 분들이 오히려 우리 기억 속에 많이 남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바벨론 군대는 유대 전역을 점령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누면 예루살렘 성을 포위 공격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공격하고 정벌하는 이유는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을 섬기다가 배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아마 시드기야 왕의 바벨론 배신은 애굽의 도움을 힘입어서 바벨론에 저항하고 해방하자, 자유를 원했던 그런 왕실의 친애굽 고위 관리들의 그 압력에 굴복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기간의 포위 공격에 김까지 더해서 예루살렘 성은 마침내 시드기야 왕이 치리하던 제11년, 그러니까 BC 587년입니다. BC 580년 오늘 성에 나와 있죠. 4월 9일에 예루살렘 성, 그 하나님의 성이라는 고고한 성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때의 상황을 우리들이 참 보면은 우리가 <clears throat> 조선말에 그 한말에 어떤 사람은 중국을 따라야 된다, 어떤 사람은 뭐 미국과 일본을 따라야 된다, 뭐 러시아를 따라야 된다. 궁중이 사분오열 돼가지고 말입니다. 왕은 갈팡질팡 갈팡질팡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는데, 아마 한 왕조가, 한 민족이 멸망할 때는 그런 현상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심각한 국론 분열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왕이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친바벨론, 바벨론에 항복하자, 이건 안 된다, 상황이 이렇게 안 된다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다, 바벨론의 힘을 빌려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해방이 돼야 된다, 해방파, 친애굽파, 이런 것이 궁중에서 막 논란이 되고 백성들의 마음이 갈리고 중심을 잡아야 할 왕은 어제 우리가 봤죠. 딱 중심을 잡아야 될 때 중심이 잡히지 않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하는 이런 현상이 결국 그 나라의 멸망을 가져오고 결국은 소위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 그래서 이 국론분론이라는 것은 모든 나라가 있을 수 있는 일이지만은 심각하게 되면 이게 문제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성경이 밝혀주는 거거든요. 심각하다, 이건 건널 수 없다, 이렇게 심각하게 되면은 이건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통치자들이 항상 뭐를 했냐면 국론 통일, 국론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에워싸는, 오히려 지도자가 되면 반대쪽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을 갖지 않으면요, 국론이 점점 어려워지는데, 참 이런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사로잡혔지요. 그의 면전에서 아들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의 눈이 뽑혔어요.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마지막 영상은 뭐냐면 아들들이 죽는 거야. 아들들이 죽어. 아들도 아니 아들들이 죽었어요. 죽었어요.
그리고 그는 사슬에 매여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 한 얘기입니다. 반면 예레미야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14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예레미야를 진흙구덩이에서 구해준 구스인 내시인 에벳멜렉이라 한 사람인데 그에게 구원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제 본문을 읽으면서 본문 가운데 저의 눈에 확 띈 구절이 있었어요. 그 구절을 우리가 한번 새겨보려고 합니다. 18절인데 한번 여러분 눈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이것은 에벳멜렉이 하는 것인데 내가라는 것은 하나님을 말하죠. 반드시 너를, 에벳멜렉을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그러니까 에벳멜렉이 하나님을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구스인 내시 에벳멜렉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선포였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궁중 안에 있는 고관들을 다 죽이고 또 잡아가고 이럴 때 에벳멜렉, 그도 물론 궁중 환관이니까 고위직이 아니겠어요? 그 사람을 살려주겠다, 구원하겠다 하는 그런 선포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을 신뢰했다 하는 의미죠. 아기가 엄마를 신뢰하듯이 에벳멜렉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믿었던 당시의 상황은 조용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내 마음 가는 대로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주변은 한시 앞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급박하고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그 당시 군중은요, 바벨론을 배신하고 애굽의 도움을 받지 않은 친애굽파, 예레미야의 예언을 믿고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은 친바벨론파, 그 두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시드기야 왕, 어디엔가 줄을 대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어딘가 줄을 대야만 생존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보이지도 않으시고 만져지지도 않으시고 가까이 계시도 않을 듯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누구냐 하면은 에벳멜렉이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믿음이 하나님을 감동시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은요, 어려울 때 하나님을 믿기에 감사하는 것. 이거 하나님이 감동을 시키는 겁니다. 감사한 일이 앞뒤로 눌려 있는데 감사하는 건 누구나 다 해. 그러나 너무너무 어려워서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이때 그 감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감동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절망스러울 때 하나님을 믿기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에 희망을 갖는 것. 우리 하나님 믿지 않니? 하나님 계시지 않니? 희망하자 할 때 하나님이 감동한다는 겁니다. 실패했을 때 하나님을 믿기에 다시 일어나는 것. 우리 망했지만은 하나님 계시지 않니? 우리 일어나야 된다. 포기하면 안 돼 라고 일어나는 것. 안 됐다고 했을 때 하나님을 믿기에 다시 신발끈을 조이는 것. 이런 믿음을 하나님이 감동시키는 믿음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감동시키는 믿음이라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 누가 보더라도 도저히 믿음을 간직할 수 없는 상황, 누가 보더라도 도저히 하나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아기처럼 신뢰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이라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카우만이라 하는 여사가 이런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모습은 어두운 암실에서만 보인다, 이렇게 했어요. 의미가 있는 얘기죠. 여러분, 암실은 뭐 하는 겁니까? 까만 암실은 뭐 합니까? 흑백사진에 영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암실이죠, 그죠? 암실, 암실에 들어갔다 왔다, 이렇게 암실. 여러분, 인생의 어둠 속에서만이 그가 감사함으로, 그가 눈을 크게 뜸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있고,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다 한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확신하고 오늘 자리에 일어나는 교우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장 그리움의 절기인 가을철, 그리고 또 한가위가 있는 이 주간이 참 그리움의 그 상징이고 우리 마음속에 그리움의 감정을 자아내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고향 친구들, 부모님들, 부모님이 잘하고 계신 성모하는 일들 다 그리움의 발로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중에 저희들 에벳멜렉이 그 궁중의 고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구원이 선포되었는데 그것은 그가 나를 믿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도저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너무 멀어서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은 그는 하나님을 아기처럼 믿어서, 엄마가 아기를 믿듯이 믿어서 그 믿음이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많은 고관들이 죽고 바벨론으로 붙들려 잡혀가는 그때에도 그는 살아나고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난 우리 모든 교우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갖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때야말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기회이다, 찬스이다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래서 이때도 나를 신뢰하니, 이때도 감사하니, 이때도 찬양하니, 이때도 나를 바라보니 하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을 다 갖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물질을 올려드렸습니다. 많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쓸 데가 없어서 드린 것도 아니고 쓰고 남아서 부스러기 돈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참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모든 삶의 일들을 맡기는 의미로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끌리면 그 길이 선함임을 믿습니다. 고백하고 드린 물질이 오니 이름들 새기시고 그리고 사연들 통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놀라우심을 삶을 통하여 온몸을 통하여 경험하도록 우리 교우들을 이끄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진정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일이 종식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우들이 이 예배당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환한 웃음으로 교제하고 끌어주고 밀어주면서 주님 순례길을 가는데 좋은 그런 예배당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우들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위축이 되어 있는데 함께 열심히 땀 흘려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도 얻을 수 있도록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오늘 이 명절에 주님 앞에 기도 올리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해나가 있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사업상 그리고 또 직장 관계로 또 유학 관계로 우리 곁을 떠나서 우리 품을 떠나서 해서 생활하는 자녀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군대 나간 자녀들이 있습니다.
부모님 슬하에 그동안 있다가 이제 아버지 낯설고 물설은 새로운 공동체인 군대에 들어가가지고 애쓰는 우리의 아들과 딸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이 손방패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그리고 또 진영이 되셔서 그들의 영혼과 육신이 강건하고 보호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타관에서 일하는 우리의 아들과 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직장으로 사업으로 이런 저런 관계로 이 삼천리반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 좋은 소식으로 충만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준비하는, 그리고 마지막 빛을 올리는 우리 아들과 딸들이 있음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이 땅에 내실 때는 하나님의 선한 의도와 계획과 바람과 소원과 목적이 있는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의 목적을 감당할 수 있는 끝까지 견디는 의지와 강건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 가문을 얼마나 기억하시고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찬송하는 찬양의 제목이 되도록 우리의 자녀들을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환우들 주님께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명절이 오고 가고 하지만은 사람들이 활발하게 웃음소리가 들리지만은 몸이 아프면 모든 것 힘들고 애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좌절하고 우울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병원에서 가정에서 치료받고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 살펴주셔서 하나님 그들의 영혼을, 그들의 심령을, 그들의 육체를 터치하시고 안찰하시고 안수하셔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변 모든 사람들이, 의료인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세상에 나신 하나님께서 고치실 또한 분명히 믿사오니 여호와 샤파 되신 놀란 회복의 역사가 가정 가정마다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서 비대면을 하던 헌신 제자 양육이 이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1단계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그들 심령에 뿌려진 말씀의 씨앗, 복음의 씨앗들이 성장하여 30배, 60배, 100배 참으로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교우들이 이제 명절을 맞아서 이곳저곳으로 흩어집니다. 가는 길 지켜주시고 오는 길 지켜주시고 가족들 만났을 때 큰 감사와 기쁨으로 서로 이렇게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좋은 일들, 즐거운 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오늘 또 주님 아뢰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한날을 살면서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